아,
리퀴드 클렌즈 플러스를 골랐습니다.
그렇습니다.
솔직히 이 제품이 체감이 제일 빠른 분도 많아요.
속도는 이게 최고예요.
네.
네, 첫 번째, 두 번째 한 삼 일 정도 먹으면 확 느껴지거든요.
왜냐면요, 이 장이 정리가 되잖아요.
음.
더부룩함, 잔변감, 배에 가스 차는 느낌 이런 게 바로 달라지거든요.
리퀴드 클렌즈 플러스의 핵심은 자일로 올리고당입니다. 이게 식약처에서 기능성을 인정받은 개별 인정형 원료예요. 식약처가 기능성이 있어라고 인정 아예 해준 거죠.
네.
네. 유익균 늘리고 유해균 억제해서 장내 환경 자체를 바꿔주는 구조입니다.
네, 거기에 열여덟 개의 부원료까지 더해져서요. 화장실용 제품이 아니라 장 컨디션을 매일 관리하는 루틴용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정리를 해볼까요? 데일리빌드로 기본 영양을 채우고요. 리빌드로 체력, 근육 회복도 세우고 마지막으로 리퀴드 클렌즈 플러스로 장 건강을 바로 세우면 완성입니다.
네, 이 세 가지를 함께 가져가면요, 몸의 기본 시스템이 먼저 안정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체감도 빠르고 자연스럽게 루틴화 그리고 재구매로 이어지는 조합이죠.